아, 솔직히 너무 안 들어주네요. 듣고는 계신 건가요? 대체 뭐라고 기도해야 기도가 응답이 될까요? 솔직히 왜 이렇게 오래 걸리나요? 접수가 되긴 된 건가요? 솔직히 이번에는 느낌 팍 왔는데 제가 똥촉인가 봐요. 네, 이런 고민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오늘 컨텐츠를 보시면은 속이 아주 시원해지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제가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릴 거는요, 하나님은 할아버지가 아니라 아버지시다라는 포인트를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어, 있잖아요. 할아버지의 사랑과 아버지의 사랑이 조금 달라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모두 다 아버지라고 고백하시잖아요. 그쵸? 우리가 뭐 이 땅에서의 뭐 지위의 높고 낮음, 그리고 뭐 목회자분들도 당연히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죠. 그래서 우리는 다 똑같이 하나님의 자녀인 거예요. 그쵸? 자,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할아버지랑 아버지가요, 우리 이 애들을 대할 때 다른 것이 있어요. 뭐냐면은 저도 이제 아들을 키우잖아요. 근데 아들이 뭐 사탕 같은 거 사달라고 할 때 되게 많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걸 항상 사줄 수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가끔가다 이제 할아버지가 놀러 오시잖아요. 얘가 뭐 이렇게 이거 사주세요, 저거 사주세요, 사탕 사주세요, 아이스크림 사주세요 하면은 그냥 거의 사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번에 이제 저희 이제 시아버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 내가 왜 이걸 굳이 안 사줘 하면서 막 이렇게 웃으시는 거예요. 안 좋은 이야기를 들으면서 막 이렇게 왜 안 사줘요? 뭐 이런 얘기 굳이 막 이렇게 들으면서 안 사줄 이유가 있냐 이러면서 막 되게 너털 웃음을 지으시더라고요. 그게 무엇이냐면은 할아버지는요, 어떻게 보면요, 양육에 백 퍼센트의 책임을 지고 계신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맨날 사탕을 사주고 올 때마다 장난감을 사주고 이러니까 되게 사랑이 많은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가끔 오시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 이제 양육을 주로 담당하고 있는 부모 입장에서는 얘가 사탕을 계속 먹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그러니까 제가 치과에 결국 데려가서 왜 이렇게 사탕을 많이 먹였을까? 그리고 건강에도 좋지 않고 그 사탕 먹고 배 채우는 그 시간에 다른 영양가 있는 밥 같은 거 먹여야 하는데, 그쵸? 그러니까 저는 더 책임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도요, 하나님 할아버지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예요. 그러니까 조금 왜 하나님 굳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으세요 하면서 약간 원망 듣는 말을 듣더라도 하나님은 책임이 있기 때문에 우리한테 우리 기도의 모든 거를 다 응답해 주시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그 대로 응답을 해주기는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말로 하는 그 기도의 이면에 우리의 영혼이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은 더 고민을 하시고 정말 필요한 욕구를 채워주신다고 하시는 거죠. 이게 제가 이제 경영학과 출신이거든요. 제가 심리학을 복수 전공했지만 경영학과 출신인데 경영학과에서 마케팅에 이런 것들을 배워요. 사람들의 니즈가 있고 사람들의 wants가 있다, 이렇게 배우거든요. 이런 거죠. 우리가 뭐 남자친구를 갖게 해주세요 이런 것도 남자친구를 주는 게 하나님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 남자친구를 만나는 것 자체는 그냥 니즈일 뿐이죠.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게 그렇게 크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 진짜 이 영혼이 남자친구를 만나서 결혼을 해서 남편하고 화목하게 잘 살 수 있는 그런 어떤 상태가 되는 것들, 그죠? 이런 것이 진짜 원치, 사랑의 갈증이 해소되는 것들, 이런 것들이 하나님이 보실 땐 진짜 중요한 항목인 거죠. 그래서 일단 나와의 관계를 먼저 잘 해볼까라고 하나님이 이제 요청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도의 응답을 사실은 안 해주시는 것 같지만 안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진짜 중요한 갈증을 본질적으로 원천적으로 해결해 주시기 원하기 때문에 기도 응답이 잘 되지 않는다고 느껴지는 거죠, 우리 입장에서는. 그쵸? 그래서 여기까지 듣고 나면 여러분들이 아, 그래서 결국 안 해주신다는 걸까요? 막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두 번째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어, 우리가 이제 오늘 히스기야라는 왕을 잠깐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히스기야 왕이요, 갑자기 이제 병에 들어가지고요, 이사야라는 선지자가 그 당시에 이제 와가지고 당신이 이제 죽게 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요. 근데 정말 희한하죠. 우리가 보통 죽으려면 그냥 죽는 건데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그쵸, 선지자가, 예, 선지자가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이제 어쨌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 거예요. 근데 그 선지자가 와가지고 이사야 선지자가 당신이 죽게 될 거다라고 예고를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 히스기야 왕이 진짜 놀래가지고 막 통곡하면서 이제 막 기도를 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요, 기도를 들어주시고 십오 년인가요? 더 많이 살게 해주시거든요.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히스기야 왕이 열심히 기도했다라는 포인트도 당연히 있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사야 선지자가 미리 이거를 예고를 해줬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리 기도를 하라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기도를 촉구해 주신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우리 인생에 어떤 어려움이 오고 갈등이 오고 그리고 어떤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하는, 이거는 반드시 해결해야 되는 그런, 그런 어떤 기도의 제목들이 있을 때 여러분들 그 기도의 제목에만 너무 몰입이 되지 마시고, 중요한 건 하나님이 이걸 나를 기도를 시키셔서 결국에는 잘 되게 하고 싶으신 거구나. 그래서 나한테 자꾸 기도를 시키시는 거구나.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한테 오겠구나. 결국에는 하나님의 응답이 나한테 오겠구나. 결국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과 선물들이 나한테 오게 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한테 기도를 시키시고 계시는구나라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가 바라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기도를 사생결단하는 마음으로 할 수 있다면 결국에는 응답이 온다는 거죠. 그 응답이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 아닐지라도 분명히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분명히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을 우리한테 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중요한 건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상황이 가장 절망적인 상황인데, 우리가 어떤 계기로 인해서든 기도를 시작하고 주변에 기도를 부탁했다면 너무너무너무 좋은 신호예요. 이제 하나님의 은혜는 이제 오는 것만 남았다는 거죠. 그래서 더욱 사생결단으로 이제 기도를 백 퍼센트 하나님께 의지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기도를 하시면 반드시 응답이 되실 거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하나님이 백 퍼센트 기도 응답을 받는 방법에 있어서 성경에 이미 말씀을 해주고 계시죠. 그 말씀이 뭐냐면 굉장히 유명한 말씀인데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는 말씀이 있죠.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우리가 기도만 계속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게 만드는 것들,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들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 내가 하나님 기도 응답을 해주시면은 교회에 갈게요. 기도 응답을 해주시면은 하나님께 더 순종을 할게요. 기도 응답을 해주시면은 제가 뭐 헌금을 더 낼게요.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내 안에 거하셔야 기도 응답이 완벽하게 된다는 거예요. 백 퍼센트의 기도 응답을 바라신다면 먼저는 내 마음 가운데, 내 머릿속 가운데 계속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뭘 원하실까? 하나님이 지금 나한테 바라시는 것은 무엇이지? 라는 하나님의 언어가 이미 내 안에 충만하게 있을 상황이라면 백 퍼센트 기도 응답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일방통행이 아니라 결국 쌍방통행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잘 알게 되고 하나님하고 친해지는 거를 하나님이 가장 바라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일치되는 것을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듣는, 그래서 설교도 듣는 거고 성경책도 보는 거고 그래서 이런 어떤 공동체도 참여하는 거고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가 듣고 그것을 내가 따를 때 기도가 백 퍼센트 응답이 된다라는 것들 꼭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백 퍼센트 응답되시는 하루하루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샬롬!
심리학하는 교회언니 헵시바.